자, 팔십육 번 문제를 보면 이 문제가 찾으라는 게 f' 이분의 파이야. 근데 f는 여기 있잖아. 그래서 먼저 얘를 갖다가 미분을 해보는 거지. 그럼 f'-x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를 미분하고 있는 거니까 이 에이치엑스라고 하는 놈이 s 자리에다가 쓱 들어가면 돼. 그러면 그 결과는 루트 일 더하기 s 자리에 h가 들어가는 거니까 h제곱 x분의 들어간 덩어리를 미분해서 옆에다가 곱하는 거니까 h'-x가 여기 곱해지면 되겠지. 근데 여기서 어, x 자리에 이분의 파이를 대입하라는 거니까 대입을 해보면 f' 이분의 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루트 일 더하기 h제곱 이분의 파이분의 h' 이분의 파이랑 같은 말이 되는 건데, 여기서 h가 누구냐면 다시 h가 정적분으로 정의가 되어 있단 말이야. 근데 그 이전에 h 이분의 파이를 먼저 계산을 해보면 요 놈은 영부터 x자리에 이분의 파이가 들어가는 건데 x자리에 이분의 파이가 들어가면 코사인 이분의 파이가 영이니까 영부터 영까지 적분하는 거란 말이야. 근데 같은 숫자를 적분하게 되면 그 적분값은 영이야. 그래서 h 이분의 파이는 영인 거지. 그러면 일단 여기서 h 이분의 파이가 영이기 때문에 결국 f' 이분의 파이라고 하는 것은 h' 이분의 파이랑 같은 거고, h가 다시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였으니까 어, 한 번 더 미분을 해주라는 소리지. 그러면 h를 요 놈을 데리고서 h' 이, 어, x를 먼저 계산을 해보면 다시 위에 있는 덩어리가 t 자리에 쓱 들어가. 그러면 일 더하기 사인에 t 자리에 코사인 제곱 요렇게. 그리고 x 자리에, 아니 왜 자꾸 x 자리에 네. 여기서 들어간 덩어리를 다시 미분한 결과를 옆에다 곱하게 되면 코사인을 미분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인 x 요렇게. 그런 x 자리에 이분의 파이를 대입을 하게 되면 사인은 일이고 코사인은 영이니까 어 이게 쭉 사라지고 값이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일이 되네. 그래서 h' 이분의 파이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다. 팔십육 번에 이 번.